자, 반갑습니다. 천득입니다. 김종훈씨가 치유성 아툴 십육만을 달성하셔가지고 세팅 어떻게 했는지 또 영상 보내주셔가지고 가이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스킬 키 세팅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전 영상에서 달라진 것은 우클릭에 재생의 빛을 넣어가지고 재생의 빛이 무한으로 지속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이게 딜 로스가 엄청 크지 않은데 편리성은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사냥의 쾌적함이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 자, 우클릭에는 이제 재생의 빛, 그리고 고통의 연쇄, 그 다음에 단재, 그 다음에 심판의 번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킬 매크로는 쓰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스킬 매크로를 쓰면은 딜 로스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손으로 하는 게 딜이 훨씬 더 잘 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스킬 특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응보는 방전 확률 증가, 그리고 다단히트, 그리고 심판의 번개는 피해량 증가, 그 다음에 추가 발동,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취향껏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화의 낙인은 스킬 레벨이 낮아도 상관없습니다. 십이 레벨만 유지해주시고 반각, 그리고 내성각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성한 기운도 마찬가지로 십이 레벨만 맞춰주시고 발사속도 증가, 그리고 광역 스킬로 변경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통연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시간과 내성각만 찍을 정도로 스킬 레벨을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벼락난사는 십육 레벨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 가능으로 변경과 재시전 시간 일 초 감소 이렇게 해서 그로기 때 쿨감용으로만 사용하시고 평캔 우클릭 사용하시는 게 딜이 더 셉니다. 자, 재생의 빛입니다. 이십 레벨을 맞추신 분들은 피해 내성 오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치명타, 그 다음에 공증 또는 방증을 찍어주시고요. 십육 레벨이신 분들은 피해 내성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치명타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재는 대지의 징벌 스티그마를 사-, 같이 사용함으로 인해서 단재 비중이 다시 높아졌습니다. 이십 레벨을 찍으신 분들은 이동 가능, 그리고 다단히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재시전 이렇게 해주시고요. 십육 레벨이신 분들은 이동 가능, 그리고 오십 퍼센트 재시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치유의 빛은 십육 레벨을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재시전 이 초 감소, 그리고 최대 체력 이 퍼센트 추가 회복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쾌유의 강의는 최우선적으로 이십 레벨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생명력 추가 회복이랑 재시전 시간 이 초 감소, 그 다음에 디버프 두 개 제거 이렇게 특화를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레벨을 하나만 찍을 수가 있다면은 반드시 쾌유의 광휘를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는 주신의 가호, 그리고 회복 차단, 집중의 기도, 찬란한 가호 이 네 가지 패시브는 효율이 안 좋아서 한 개씩만 찍었고요. 나머지 패시브는 마스터를 해주시는데 치유력 강화, 그 다음에 대지의 은총, 그 다음에 주신의 은총 순서로 마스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티그마입니다. 피브이는 보호의 빛, 그리고 대지의 징벌, 면제, 증폭의 기도 이렇게 네 개를 사용하고요. 자, 그리고 피브이피나 성역을 돌 때는 보호의 빛, 구원, 면제, 소환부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그마가 모자르신 분들은 대지의 징벌만 이십 레벨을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속시간이 십 초 증가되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나머지 스티그마 스킬들은 십오 레벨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증폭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증폭의 기도도 이십 레벨을 찍어도 공격력 오 퍼센트 추가 증가가 있긴 하지만 공격력 캡에 걸려가지고 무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증폭의 기도도 굳이 이십 레벨을 찍을 필요가 없다는 점. 그래도 이제 공격력 캡이 안 걸리시는 분들은 이십 레벨을 찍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데바니온입니다. 정신력 제외 전부 다 찍었고요. 아리엘은 방어 옵션 제외하고 다 찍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아이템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기랑 가더는 암용왕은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옵션은 위력, 전투속도, 무피증, 정확, 다단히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확이 이백이 넘으시는 분들은 정확 빼고 다른 옵션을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자, 투구에는 강타랑 공증, 그 다음에 받는 치유량, 특수 옵션 세 개를 챙겨주시고 나머지 한 줄은 뭐 스킬이나 명중 이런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경갑은 치명타 피해 증폭을 무조건 넣어주시고 패시브 스킬이나 뭐 공격력, 명중 이런 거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피해 증폭을 반드시 넣어주시고 나머지 옵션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시브나 뭐 공격력, 명중 이런 거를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의도 피해 내성을 반드시 넣어주시고 패시브, 공격력, 명중 이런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도 전투속도를 반드시 넣어주시고 명중, 공격력, 그 다음 패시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망토에는 강타가 붙을 수 있습니다. 강타를 반드시 챙겨주시고 공격력 증가 퍼센트도 같이 나오거든요. 강타, 공격력 증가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시고 나머지는 패시브나 공격력, 그 다음에 뭐 치명타, 명중 이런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발은 이동 속도를 반드시 붙여주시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뭐 패시브, 공격력, 명중, 치명타 이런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액세서리는 유효 스킬이나 패시브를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치명타, 명중, 공격력 이런 거를 나오는 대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찌는 심연의 팔찌나 뭐 루드라 팔찌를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시간, 그리고 지혜, 파괴, 환상 이렇게 네 개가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뭐 환상 대신 죽음이나 파괴로 명중이나 치명타를 챙겨도 되긴 하지만은 제감은 이제 챙길 수 있는 부위가 적어서 환상을 챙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네 개를 챙겨주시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자, 아르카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배는 활력을 사용하고 있고요. 활력에 이제 시간이 붙어 있어서 전투 속도를 늘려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성배 연성하실 때 케이오 강의랑 이제 단죄 이렇게 두 개를 넣고 연성을 했고요. 케이오의 강의와 단죄를 이십 레벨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양피지는 활력을 사용하고 있고요. 케이오의 강의 그리고 단죄 이렇게 성배랑 같이 맞춰서 이십 레벨이 되도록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침반은 마력으로 바꿔주었는데요. 치명타 캡이 올라가게 되면서 치명타를 맞추기 위해서 마력으로 바꿨습니다. 치유의 빛, 다음에 재생의 빛, 그 다음에 심판의 번개 레벨을 반드시 넣어주시고 레벨을 맞춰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은 그대로 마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신의 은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주신의 은총 레벨을 최대한 높게 뽑아주셔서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울은 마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치유력 강화, 그 다음에 대지 은총, 이 두 가지 스킬의 레벨을 높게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탯은 이제 공격력이 이제 육천이 조금 안되지만 재생의 빛을 사용하면은 육천구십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명중은 이제 천팔백오십 정도 나오게 되고요. 현재 컨텐츠에서는 뭐 parry가 안 뜨니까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치명타는 이천이 조금 넘어서 이제 치명타율 팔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전투 속도는 육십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틀은 이제 공격 쪽은 종족의 굴레를 벗다, 패작을 이제 올 십 렙을 맞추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타이틀이고요. 종족의 굴레를 벗다 타이틀이 없으신 분들은 알트가르드 수호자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어는 시즌 일 초월 칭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없으신 분들은 알트가르드 성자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는 아이고 입을 옷이 없네, 이 외형 칠백 개 타이틀을 사용하고 있고요. 없으신 분들은 나생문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개는 드라마타 둥지의 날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피브이피 할 때는 공허의 탈리스라 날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즌 상점 날개입니다. 그리고 팔찌 하나를 더 먹고 환상을 좀 더 챙긴다고 하면은 피브이에서도 탈리스라 날개를 써가지고 쿨감을 높여서 대지징벌 무한유지를 맞출 예정입니다. 패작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잠궈놓은 수치들이 좀 낮은 상태에서 타협한 거라서 별장을 많이 모아서 다시 높은 수치로 맞출 예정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슝!
짜릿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
허약한 세계 무너져라! 사슬에 묶여라 하찮은 것들아! 박살내주마! 사라질 것이다! 사슬에 묶여라 하찮은 것들아!